피 튀기는 혈전을 한번 중계를 했었는데 어, 오늘 경기 역시도 그에 못지않게 어 지금은
<laughs> 네, 다시 처리하라는 신호죠.
네.
이천이십일 K three 리그 구 라운드 부산교통공사와 평택시티즌 에프씨의 맞대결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평택시티즌, 화면 오른쪽이 부산교통공사입니다. 자, 오른쪽 잘 열어줬습니다. 이강욱 올려줬고, 오!
이강욱이에요. 오!
아, 골! 선제골 부산교통공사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이게
네, 오른쪽으로 김정훈 살짝 띄워줬습니다.
좋아요.
잘 떨궈줬고 막혔고요.
떨궈놨고요. 자, 슛! 어우, 야, 있어요?
어, 지금 심판 골절.
어우, 심판 맞았어요. 자, 이러면 드롭볼이겠죠. 네, 심판에 맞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제가 지난 경기에서 이 경주와 화성 엄청나게 피 튀기는 혈전을 한번 중계를 했었는데 어, 오늘 경기 역시도 그에 못지않게 어 지금은
<laughs> 네, 다시 처리하라는 수인.
그리고 제가 지난 경기에서 이 경주와 화성 엄청나게 피 튀기는 혈전을 한번 중계를 했었는데 어, 오늘 경기 역시도 그에 못지않게 어 지금은
<laughs> 네, 다시 처리하라는 신호죠.
네.
네, 다시 처리하라는 수인 신호죠.
네. 아, 좀 재밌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laughs> 어, 근데 이건 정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산 입장에서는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 움직이지도 않고 있었잖아요.
네.
저희도 심지어 이거.
네. 갸우뚱갸우뚱 했었거든요.
하지만 또 만약에 이게 인정이 된다면 잘한 거죠.
네. 사실 국가대표 경기였었죠.
나이가 많기 때문에. 오!
아, 그리고 경기장에 난입을 했던, 자, 드롭볼로 인정이 된 걸로 봐서는 득점은 인정이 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오! 네. 네, 아무래도 이한빈 선수가 빠르게 처리한 판단 자체는 좋았다고 볼 수 있지만 사실 좀 애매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안 될 가능성이 높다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김기화 감독이 그라운드에 무단 침입이 돼버렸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레드카드가 분명히 제시가 됐고 변수가 적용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평택이 비록 약간 해프닝, 자, 한 번 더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요.
아, 부산이 따냈습니다. 반칙 아니고요. 주심도 시계를 바라봤습니다. 네, 이렇게 양팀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정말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었는데 결국 홈팀 부산교통공사가 전반전 터뜨린 선취골을 지켜내면서 승점 석점을 확보했습니다.
결국 부산교통공사는 이번 시즌 이어내, 이어나가고